네, 오랜만입니다. 주류와 2000년대 완구를 리뷰하는 유튜버 정직한나그네입니다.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오늘은 제 배틀비드맨 시리즈의 11번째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비드맨 콘텐츠도 5편 정도 더 찍으면 마무리 되겠군요. 오늘의 주인공은 블레이징 카이저라는 삐까번쩍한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형광색이 잔뜩 들어가서 화려한 외형을 가진 비드맨인데요. 주인공 강토의 유일한 라이벌인 염주가 코발트 세이버를 이기기 위해 개조한 블레이징 카이저라는 제품인 것입니다. 이 제품은 코발트 세이버와 당연히 중요한 공통점을 공유하는데요. 바로 델타코어가 두 제품의 공통된 아이덴티티입니다. 델타코어란 구슬을 잡아주는 부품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진화된 형태의 코어인데요. 덕분에 발사의 정확성과 파워가 향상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블레이징 카이저는 이렇게 팔과 몸통이 붙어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더 견고한 슛을 때릴 수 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제품이 너무 뾰족뾰족해서 잘못 잡고 사격할 시에는 손가락에 많은 고통이 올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사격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블레이징 카이저 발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펫파트를 장착하기에는 투구의 부품이 너무 복잡해서 이렇게 세 발 넣을 수 있는 추가 부품 장착해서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7점 정도 나오면 잘 나온 거 아닐까요? <laughs> 네.
네, 이 제품의 단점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단점이냐? 이 뒤에, 목 뒤에 구슬을 더 넣을 수 있도록 하는 부품을 장착을 했는데, 이 델타코어에 들어가는 힘이 너무 세서 뒤로 자꾸 구슬도 튀어나오고 이 추가 부품도 튀어나오고 계속 구슬을 뒤로 튕겨내네요. 그러니까 두 발을 보통 기본적으로 넣을 수 있는데 한 발을 쏘면 뒤에 있던 예비 구슬이 뒤로 튕겨나가는 그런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사격할 때는 DHB 아머를 사용하지 않고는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격하는 게 대신 힘은 굉장히 강력하네요. 오히려 저 히트 버튼을 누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힘이 세서 좀 뭐라 그래야 되죠? 강력한 힘 대신 많이 들어가는 손가락 압력 이런 정도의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예비 구슬이 튀어나가지만 않을 정도의 파워면 괜찮은데 이게 쏘게 되면 구슬이 이렇게 뒤로 튀어나가가지고 좀 사격하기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틀비드맨 리뷰도 몇 개 남지 않았고 슬슬 다음 컨텐츠를 찾아야 될 텐데 좀 의견 좋으신 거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또 알람 설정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직한나그네였습니다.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